자, 드디어 이 단원의 마지막 문제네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자, 문제 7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두 양수 AB에 대해서 한 변의 길이가 A 플러스의 B인 정사각형 ABCD. 자, 이곳의 네 변 A, B, B, C 그리고 C 이렇게 돼서 A 대 B로 내분하는 점 잘 나와 있죠? 이렇게 A 대 B, 이렇게 또 A 대 B로 내분하는 점, 그리고 A 대 B, A 대 B로 내분하는 점에 대해서 E, F, G, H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했을 때 F하고 H의 중점을 M이라고 했을 때요. 자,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하고 물었죠. 자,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일단 보자마자 얘를 뭘 해줘야 되겠다. 아, 선생님은 좌표를 도입할 것 같아요. 어우, shit. 미안. 어우, 잠깐만요. 그림 삐뚤삐뚤하죠? Sorry. 자, 좌표를 이렇게 도입할 것 같습니다. 자, 좌표를 도입해서요. 여기를 원점이라고 두고요. 여기는 그러니까 뭐가 되나요? A 플러스의 B, 0 이렇게 되겠죠? 할 수 있겠죠? 자, F는요. 이 길이가 A니까요. 얘는 A, 0이에요. 그죠? 그러면 H는요? H는 뭐죠? 얘는요. 여기가 이 길이가 요만큼이 B잖아요. B, 요 높이는 A 플러스의 B 이렇게 되겠죠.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지금 될 텐데 G는 여기가 A 플러스의 B고요. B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보세요. F가 어디 있어? 이거지. FM이랑 그 다음에 GM, 그지? GM의 길이가 서로 같냐라고 물었지. FM이랑 GM의 길이가 서로 같냐? 라고 물어본다면 자, 어떻게 구해줄 수 있겠느냐? 일단 M의 좌표를 우리가 알 수 있잖아. M의 좌표는 얘네의 중점이니까요. 2분의 A 플러스의 B, 2분의 A 플러스의 B예요. 그죠? 그러면요. FM의 얘는 뭐 간단하죠? FM은요. 얘랑 얘랑이니까요. 잘 보세요. 빼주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걸 빼면요. A 빼기에 2분의 A 플러스의 B 얘의 제곱. 자, 더하기에 0 빼기에 2분의 A 플러스의 B의 제곱. 그죠? 루트에 뭐죠? 2분의 A의 빼기에 B의 제곱에 더하기에 얘는요. 2분의 A 플러스의 B의 완전 제곱이에요. 맞죠? 어떡해 어떡해. 선생님 노트북에 배터리가 다 돼가고 있었네. 자, 4분의 얘는 2에다가 A제곱에 더하기에 2의 B제곱만 남겠네. 루트에다가 2분의 A제곱에 더하기에 B제곱 이렇게 되겠어요. 됐나요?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GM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GM은요, 얘는요, 루트에 마찬가지죠. GM은 G가 얘잖아요. 얘랑 얘니까 또 마찬가지 A 플러스의 B에 빼기에 2분의 A 플러스의 B죠. 얘의 제곱에 더하기에 B 마이너스의 2분의 A 플러스의 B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루트에다가 마찬가지 2분의 A 플러스의 B의 완전 제곱이고요. 더하기에 2분의 B 빼기 A의 완전 제곱이니까요. 실제로 얘랑 얘랑 같아요. 그죠? 뭐 정리하지 않아도 바로 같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바로 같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그래서 기역은 맞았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니은은 맞느냐? 자, 니은 한번 볼까요? E, F, E, F, M, E, F, M. 자, 요 삼각형의 넓이랑 그 다음에 보자. 선생님이 요거 그림으로 이렇게 볼게. 요 삼각형의 넓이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랑 그 다음에 얘 F, G, M 요 삼각형의 넓이, 요 삼각형의 넓이랑 어떻게? 서로 얘가 얘보다 더 크냐라고 물어봤지. 자, 얘는 또 이제 어떻게 주면 되느냐. 봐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봐. 일단 두 삼각형 다 얘를 끼고 있잖아. 그지? 얘를 끼고 있으니까 밑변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얘를 밑변으로 해서 뭘 해주면 되냐? 여기에서의 뭐지? 높이. 그지? 높이. 여기에서의 높이. 그지? 높이. 높이가 필요하죠. 맞습니까? 여기서의 높이는 뭐죠? 바로 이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이죠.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선생님 좀 그림을 좀 더 현실감 있게 그릴게요. 여기서의 수선의 발이니까, 자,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렸을 때 이 수선의 발. 그죠? 이 길이 두 개만 비교하면 되겠죠. 자, 선생님이 여기를 H1이라 그러고 여기를 H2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수선의 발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기 위해서 뭘 구하면 되겠는데? HF, HF 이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HF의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일단 기울기가 뭔가요? 얘의 기울기는요, B 빼기 A예요. A 플러스의 B죠. 그죠? 그리고 한 점은요, A, 0을 지나요. 물론 이걸 해도 되는데 얘가 더 간단해 보여서요. 그럼 y 빼기에 0은요, b 빼기 a에 a 플러스 b에다가요, x 빼기 a예요. 이렇게 가능하죠? 그리고 얘를 이쪽에다 곱해주면요, b 빼기 a에 y는 a 플러스의 b의 x에다가 빼기의 a에다가 a 플러스의 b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이렇게 넘겨주면요, a 플러스의 b의 x에 플러스의 a 빼기의 b의 y 빼기의 a제곱의 빼기 ab는요 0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직선 방정식이죠. 그러면 자, 우리가 E에 여기다 쓸 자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적을게요. E의 h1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EH1은요 이 점의 좌표는 0, b죠. 0, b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루트에 이거 보세요. 이 직선 a 플러스 b의 제곱에 더하기에 a 빼기 b의 제곱이죠. 이거에 0, b에서니까 0하고 b를 넣어주면요. 절대치에 0은 없어지고요. B 넣어주면 ab 빼기 b제곱에 마이너스 a제곱에 마이너스 ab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요. G에 여기 이거 H2를 해주면요. 마찬가지죠. 이 점에서의 이 직선까지의 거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루트에 a 플러스의 b의 제곱에 a 마이너스의 b의 제곱, 그죠? 이거에 여기 집어넣어주면요. 절대치에 a 플러스의 b의 제곱에 더하기에 a 빼기 b에다가 b 빼기에 a 제곱에 빼기 ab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돼요. 그러면 자, 복잡한 것 같지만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자, 밑변은요. 중간에 뿔마는 없어져요. 그죠? 뿔마는 없어지고 2의 a제곱에 더하기 2의 b제곱만 남을 거고요. 위에는요. 절대치를 해주면 a제곱에 얘가 중간에 얘는 없어지고요. 플러스의 b제곱만 남아요. 됐죠? 여기까지가 2의 h1이에요. 그리고요. G의 h2는요. 얘는 뭐냐? 마찬가지로 루트에 2a제곱에 더하기 b제곱, 2b의 제곱. 그러니까 분모는 똑같고요. 분자가 뭐가 되냐면요. 얘를 좀 정리해주면요. 이거는 정리를 좀 해주면 여기다 한번 적을게. 2ab의 플러스의 b제곱에 더하기 ab의 빼기 b제곱에 마이너스 a제곱에 빼기 ab니까 이거 이거 없어지고 이거 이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오라? 이거밖에 안 되네? 2ab밖에 안 되지. 그지? 맞지? 간단하게 되네? 오호! 얘들아, 이거 보면서 뭐 느끼는 거 없니? 선생님 바로 알 수 있겠다. 이거 무조건 이거 되는 거 아니니? 이거 무조건 이거 되지. 왜 이거 되지? 왜 이거 되지? A제곱에 더하기 B제곱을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요. 2 루트에 뭐가 되죠? A제곱에 B제곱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 알다시피 지금 A하고 B하고 전부 다 양수예요. 그죠? A도 양수, B도 양수. 그래서 얘는 원래는 2의 절대치 AB인데요. 얘는 2AB로 바로 나와져요. 그죠? 어쨌든 여기 또 절대치니까 별 상관은 없네요. 어쨌든 이렇게 나와집니다. 바로 알 수 있죠. 산술기하 평균을 쓰면 니은도 정답입니다. 자, 마지막 디귿 남았습니다. 자, 디귿에서 보면 뭐라고 했냐? FH 얘가 6루트 2일 때 삼각형 이 넓이 J의 최대값은 9라고 돼 있죠. 자, 볼까요? F, F, G, M. 요 삼각형이 노란 삼각형이죠. 이 노란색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이 9라고 돼 있죠. F하고 FH가 어딨지? 여기죠. FH가 6루트 2라고 돼 있어요.
자, FH가 6루트 2. FH의 크기는 뭐죠? FH는 뭐 바로 구할 수 있죠. 별로 어렵지 않죠? FH는 루트에다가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요. A 빼기 B의 제곱에 더하기에 A 플러스의 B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얘를 정리해주면요. 2의 A제곱에 더하기 2의 B제곱이거든요. 이게 6루트 2예요. 그죠? 그러면 A제곱에 더하기에 B제곱이 36이거든요. 맞죠? 그러면 뭐라고 했냐면 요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이라고 했잖아요. 요 삼각형의 넓이는 방금 니은 조건에서 봤죠. 언제 가장 최대예요? 이때가 가장 최대죠? 그죠? 요때 가장 최대죠? 등호가 성립할 때 요때 가장 최대죠? 바로 언제? 36을 여기에 어떻게 대입했을 때가 가장 최대가 된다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36의 루트에 여기에 72, 그러니까 2, 6루트 2 이렇게 되는 거죠. 루트 2에 6이니까 잠깐. 루트 2에 6, 32. 이게 EH1이 가장 최대가 되는 게, 미안해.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가장 최대가 되는 거는 요 길이가 가장 최대가 되는 게 이 길이가 가장 최대가 되는 게 가장 최대가 되는 것이죠. 그죠? 이 길이가 최대가 될 때. 왜냐하면 이 길이가 지금 주어졌잖아요. 뭐라고? 6루트라고 주어졌어요. 그러면 이 길이는 고정이에요. 그런데 이 삼각형, 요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가 가장 최대가 되는 것은 요 길이가 고정되었기 때문에 요 밑변의 길이는 절반으로 주어졌거든요. 그럼 여기 밑에서 적을게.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에 밑변의 길이는 여기에 보면 전체 6루트 2의 절반은 3루트 2지. 이거에 대해서 이 높이가 가장 최대일 때 최대라고. 높이의 최대는 여기에서 방금 우리가 구했지, 그지? 루트 2분의 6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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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은 얘가 뭐 넓이의 최대값은 9 맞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기역, 니은, 디귿이 다 정답입니다. 할 수 있겠죠, 여러분?